조선시대 최고의 관상가 내경, 그가 역사 속 사건에 휘말리는 이야기를 그린 영화 관상.
사람의 얼굴에는 세상 상남만상이 모두 다 들어있습니다. 귀가 작고 코는 오똑하니 초년보다는 중년에 성공할 상으로 학교에서 빛이 날 팔자이며 남의 목소리가 잘 들리는 귀를 지녔도다.
영화 속에서 귀는 관운과 총명함을 나타내며 귀를 통해 앞으로의 운명까지도 알 수 있다고 이야기한다. 그렇다면 운명을 예지한다는 귀를 바꾸면 우리의 인생 또한 바뀔 수 있는 것일까?
제가 올 초에 귀성형을 했거든요.
귀를 성형했다는 박승범 씨.
어릴 때는 별명도 많았고요. 놀림도 받고 이랬었죠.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제 크면서 이제 저희 어머님께서 관상을 좀 보시러 많이 다니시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안 좋다, 관상이 안 좋다, 돈이 새가 나간다, 이런 얘기를 많이 들으셔서 저한테 한번 이걸 좀 할 수 있으면 해봐라 라는 권유를 해주셨죠.
귓불이 둥그렇지 않고 직선 형태로 얼굴에 붙어있는 소위 칼귀였다는 박승범 씨. 날카로운 인상을 주는 일명 칼귀는 관상학적으로 해석할 때 재물이나 배우자 복이 약하다고도 한다. 그 역시 이런 시선들 때문에 귀 성형 수술을 받기 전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다는데,
회사에서 일이 안 풀리거나 안 좋은 일이 생긴 거나 하면 귀 때문에 좀 이런 일이 자꾸 생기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자꾸 하게 돼서
결국 귓불을 도톰하게 만드는 수술을 받았다는 그, 과거에 비해 확실히 달라진 모습인데, 고민이 많았던 수술 결정이었지만 정말 귀 성형 수술 때문인지 귀가 바뀐 이후 좋은 일들이 많이 일어났다고 한다.
승진도 하게 되고 결혼도 하게 되고 좋은 일이 자꾸 생기니까 그러면 이것 때문에 그렇게 됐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고요. 주위에서도 이제 모양이 바뀌었으니까 아무래도 예뻐졌다라든지 이런 얘기를 많이 해주셔서 자신감도 많이 붙고 좋은 것 같아요. 네.
최근 박승범 씨처럼 관상학적으로 좋지 않거나 미용을 위해 귀를 성형하는 사람들이 늘고 있다는데,
예전에는 정말로 그 외형적인 기형 때문에 수술을 받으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었는데, 최근 들어서는 관상학적인 측면에서 모양을 좀 바꿈으로써 어떤 그 운명의 새로운 변화를 시도하려는 그런 목적에서 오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